식초로 고칠 수 있는 병 다섯 가지. 첫 번째, 피부 트러블과 여드름. 식초는 항균 효과가 있어서 피부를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사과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토너로 사용하면 피부의 염증을 줄여줍니다. 두 번째, 소화불량. 밥 먹고 속이 더부룩할 때 식초를 물에 섞어서 한 잔 마셔보세요. 식초는 소화효소 분비를 돕고 위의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소화를 촉진합니다. 세 번째, 혈당 조절. 식초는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. 식사 전에 식초를 물에 섞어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방지해줍니다. 네 번째, 입냄새 제거. 입안이 찝찝하고 냄새가 걱정된다면 물에 식초를 몇 방울 섞어 가글 해보세요. 식초의 강력한 살균 효과가 입냄새의 원인인 세균을 없애줍니다. 다섯 번째, 면역력 강화. 장 건강을 개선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과 식초를 섞어 마시면 하루가 더 건강해질 수 있어요. 좋아요, 구독, 설정 부탁드려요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